와, 나 곧 기절할 것 같아. 아니, 나 진짜 지금 멀미가 너무 심해.
아, 진짜?
어, 머리가 너무 아파.
어.
인사해줘. <laughs>
안녕하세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어떻게 딱 차에 타자마자 비가 오냐? 완전 운이 좋잖아. 비가 크레이지처럼 오는데? 응. 아니. 응.
장어 가져올 거야.
난 가져왔는데.
언니 가져왔어?
<laughs> 어. Oh my god.
언니 장어 가져왔어? 장어 사러 가자. 와, 엄마 장어 가져가지 말라 했는데.
생각보다 넓은데? 괜찮은 것 같기도? 이렇게 싱크대도 있고. 음, 괜찮나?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신발을 신고 들어오는 건가? 뭐지? 화장실을 한번 볼까요? 화장실. 화장실. 보자. 오잉. 오잉. 오, 괜찮아. 괜찮나? 괜찮은 것 같기도? 좋은데? 만족스러운데? 아, 청소했다며! 아, 나 진짜.
어머, 저거 뭐야?
오늘, 오늘 집 닦다가 이거 새벽에 다 가겠는걸? 할 수 있다. 뭐 사실 별일도 아니고 그냥 타국에 처음 오래 나가 있으니까 심란한 것 뿐이지 여기도 금방 정 들 거예요.
아자아자 할 수 있다. 아, 나 진짜 너무 더럽네. 닦으면 되지. 닦으면 되지요. 닦으면 되지요. 닦으면 되지요. 여기 어두울 때는 몰랐는데 이 너무 이렇게 마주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민망하다. 커튼 치고 이렇게 생활하기가 좀 민망할 정도로 카메라 상 거리보다 훨씬 가깝거든요, 지금. 음, 이게 맞나? 민망하네요. 그리고 여기 창문도 엄청 마주보고 있어. 뭔가 왜 이렇게 지은 거지? <laughs> 집을 왜 이렇게 지었지? 왜 이렇게까지 마주보게 사이좋게 지으신 거지? 짠! 준비 끝! 여기 핀도 있어요. 한국에선 못할 핀. 아무튼 이제 한 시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방콕을 갈 겁니다. 뭔가 이렇게 막 준비하고 좀 짐 풀고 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갈 거예요. 안녕.
밥이랑 먹는 것도 있던데.
밥?
밥이랑 먹는 것도 있.
어, 맞네. 우와, 신기하다. 쌍호하하 하면 가야 돼.
맛있겠다.
너무 맛있다 그래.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근데 아까 뭐라 말씀하신 거였을까? 콘다이나 뭐 이러셨는데 콘다이? 콘다이 이러셨는데
흔히 이거 콘 말한 거 아닐까? 콘 다이나
콘다이? 콘다이 이러셨어 계속.
따이.
폰 지금 해줄까? 뭐 이런 거 아니야?
따이가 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yes yes 이랬는데 음 콘다이 이러길래
태국인이냐고 물어본 거야?
나 중국인으로 보던데? 콘찐이라고 하시던데?
콩따울이라고 얘기해 주지.
아, 그 파트너한테 채팅치고 콘찐 이러고 갔어. <laughs>
확정. 이게 중국인가?
나 중국인데.
이러면.
빅시마트.
와, 미쳤다. 어, 룩춥이다, 룩춥.
음, 룩춥 어떻게 아시죠?
왜요? 알면 안 됩니까?
아니, 잘 모르던데? 안 유명하지 않나, 룩춥?
저 태국어과 학생입니다. 아씨, 멍들었어. 쉣! 멍들었어. 여기 팔도 다 긁혔어. 진짜 너무 공격적인데? 물론 본격적이어야 여덟 시 반부터 열두 시 반, 네 시간.
해주셨어.
한 시부터 네 시?
네 시? 뭐?
<laughs> 그럼 우리 삼십 분 동안 밥 진짜 빨리 먹고 다시 수업 듣고. Really happy that uh, actually I was worried about body.
Buddy?
Yeah, but you were so ใจดีมาก <laughs> Mm.
Yeah. ใจดีอ๋อ Thank you. I mean, I I used to be an exchange student before. When I was in high school, I went to the U S A.
Oh, where? Oh.
Yeah, for a year, and my host family, they were really nice to me, so I want to like give the same experiences, yeah, to other people as well.
Mm, thank you.
I actually
นี่คือกี่กี่นิ้วเหรอคะ สิบแปด สิบแปดใช่ไหมอันนี้เรียกว่าจีบใหญ่ใช่ไหมคะ ใช่
Let's go.
생일 축하합니다.
와 이러노?
사랑하는 재은 언니 생일 축하합니다. 바나나가 좀 짜치긴 하는데.
우와, 불어?
불어, 소원 빌고 불어.
우와.
생일 축하해.
고마워. 고마워.
팟타이 하나, 그다음 똠얌.
어, 팟타이 무슨 팟타이?
언니 무슨 팟타이?
어, 팟타이 종류 어디 있어?
그 슈림프랑 치킨.
어, 슈림프랑 치킨이요.
꿍, 까이.
내가 내가 먹고 싶은 거 골라도 되는 거야?
응, 응.
나 슈림프.
언니 생일이잖아. 그래.
슈림프 꿍으로 먹자.
아니, 케이크 먹으면 안 돼, 케이크 먹으면 안 돼.
아, 알았어.
어,
완전 가.
조심해, 조심해. 이거 열어줄까?
오, 능숙하신데?
너무 너무 보공해.
우와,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완전 재현 언니 생일 만찬이구나.
아, 냄 진짜 하트네? 귀여워.
이게 뭐야?
언니 생일이었어? 이거 뭔가 푸팟퐁 커리.
아, 푸파퐁
커리, 커리.
커리.
커리였던 것 같아.
이거는 모닝글로리 공심채 볶음인가?
와, 냄새가 에반데?
이거 이거는 팟타이. 이거 이거는 팟크라파오. 이거 이거는 똠양꿍.
그래서 우리 셋 다 같은 날에 같은 걸 읽는 거야. 그래갖고 우리 셋 다 눈물 존나 흘리면서.
아니야, 언니 나
어떡해, 생일에 딱 너를 만나서 너무 행복해.
그니까 아, 언니 언제나 여기 생일이야. 언니 좋겠다.
<laughs>
하는데 일곱 시가 비 예보가 있거든.
하나, 둘, 야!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교환학생 온 사람들
근데